저는 삶의 의미를 꼭 정해놔야 된다고 생각하지는 않아요. 근데 오히려 그 삶에 대한 의미를 규정하면서부터, 그걸 따라가면서부터 어떤 자연스러운 나로부터 멀어지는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삶의 의미란 게 나를 꾸미고자 하는 거고 나를 드러내고 싶은 거고 그런 종류의 욕망이라고도 보고 있는데, 그런 것들이 멈추면은 자연스럽게 내가 노력하지 않아도, 내가 일부러 인위를 가하지 않아도 잊었던 진리의 모습들이 드러난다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어, 그런 면에서 어, 삶의 의미란 게 꼭 필요하지 않을, 필요하지는 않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laughs>
그 두 가지?
저는, 저는 힐링을 못 느껴요, 개인적으로. 이제 제가 예전에 한번 글을 쓴 적이 있을 거예요. 저기 일본에 가서 온천, 온천하고 있잖아요. 하늘 보고 있는데. 근데 대부분 누구, 누가 일상에서 벗어나서 일본 온천에 가서 이렇게 하늘 보고 있으면은, 아, 힐링된다 그런 말 하잖아요. 근데 전 사실 모르겠는 거예요. 뭐가 힐링이 되는 건지. 그러니까 왜 그럴까를 생각해 봤는데, 힐링이 되려거든. 사실 힐링된 어떤 부분이 있어야 되잖아요. 내가 뭐, 뭐 상처받은, 스트레스 받는 부분이라든지 그런 부분이 굉장히 적지 않았나 싶어요. 그러니까 힐링 자체를 못 느끼는 거예요. 못 느끼는 거고, 그리고 킬링이란 거는 제 사람 이제 됨됨이가 좀 이제 막 남을 칭찬하고 뭐 뭐라 해야 될까? 위안의 말을 주고 그렇게 잘 안 해요. 안 하고 저는 직격으로 바로 말을 하는, 이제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물론 이제 근데 글로서는 약간 직격으로 하는 면이 있어요. 이제 곧장 말하고 거침없이 말하고. 근데 이제 그게 사람의 생겨먹은 성품이 뭐 그러니까 그렇게 말한다고도 생각하고 있고, 그리고 어떤 뭐랄까 제가 수행을 하는 게 하는 방식이랄까, 조사의 가풍, 조사선의 가풍이랄까 이렇게 생각해 보면은 그렇게 막 친절한 공부법이 아니거든요, 절대로. 예전에 조사 기록 보면 막 방알 나오고 막 몽둥이 나오고 뭐, 뭐 쫓아내고 뭐 인정하고 그리고 막 그리고 아무런 뭐 군더더기 없이 그냥 너는 가라고 하고 네 살림 알아서 피라고 하고, 그러니까 인정머리가 없거든요. 어느 면에서는 인정머리가 없는데 저는 그게 되게 매력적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깔끔한 성향을 좀 좋아하기도 하고요. 군더더기보단 제 뭐 말이라는 건 약간 군더더기가 어쩔 수 없이 많이 들어가게 됐는데 그런 건 좀 지향하는 바이기도 하고, 그리고 제가 수행하는 게 어, 다른 사람들은 되게 쉽게 수행했다고 생각하는 면이 있는 것 같아요. 왜냐면 얼마 전에 어떤 선, 선배 스님하고 했는데 어, 스님 여전히 잘 놀고 있다고 소문났어. <laughs> 이런 식으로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노는 건 맞죠. 근데 이제 수행도 해요, 당연히. 그러나 어떻게 보면 제가 수행을 잘했다고 농담 겸 진담을 하는 게 티가 안 나니까. 어, 수행은 좀 잘했다고 생각하는데, 어, 그리고 그냥 말이라든지 글이라든지 하는 게 아, 그냥 나오는 건 아니거든요. 어, 충분한 기반이 잡혀 있다고 확신을 하고 난 다음에 나오는 거라. 어, 그래서 힐링이라는 요즘에 추세가 있기도 하지만은 일단은 제 성격이 그렇지 못한 것 같고, 근데 농담하는 건 되게 좋아요. 농담하고 웃고 떠들고 뭐 그런 건 되게 좋아해서 하는데, 공부의 방향성이나 그런 점에서 좀 엄정하지 않나. 저 스스로한테도 그렇고 사람들한테도 좀 엄격하게 갈라서 얘기해 주는 편이고, 어. 그래서 킬링이란 게 이제 제 도반 스님들이나 주변 사람들이 그렇게 느끼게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너무 많은 군더더기들을 옆에 좀 끼워오고 좀 살아온 것 같아요, 이제. 근데 저는 하, 뭐랄까 성격이 그래서 그런가, 저는 군더더기를 키우기가 싫거든요. 어, 그냥 바로 들어가고 싶지. 바로 들어, 그게 뭐, 그러니까, 그러니까 되게 저는 저 자신한테 저는 그렇게 생각하면 되게 솔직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나는 꾸미고 싶지가 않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그게 글의 형태로 드러날 수 있고 사람을 대하는 방식에서도 그렇게 드러난다고 생각하는데, 나는 뭐 꾸미기가 싫은 거예요. 회피하기도 싫고. 그리고 약간 정면 대결 스타일이에요, 제가. 그래서 어, 그리고 하나를 딱 정하면은 다른 거 안 돌아보고요. 안 돌아보는 타입이기도 하고. 그래서 요즘 사람들한테 힐링이 필요한다라는 게 이게 위무의 역할을 해주는 그런 글들이나 말들이 많잖아요, 요즘에. 그런 역할을 다양하게 이제 직업이라든지 어떤 뭐 상담사 하는 분들도 계시고, 그런 분들은 충분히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나 이제 사람의 성격도 다르고 각자의 인연처도 다르고, 그렇기 때문에 힐링이 있으면서도 동시에 킬링을 하는 사람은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그런 면에서 제가 일부러 킬링을 하겠다 그런 건 아니지만은 제 성향이 원래 그래서, 그리고 지향하는 바가 그러고 공부하는 방식이 그러고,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도 여러 다양한 모습들이 같이 나와서 이제 어우러져야지, 반드시 힐링이, 그러니까 제가 킬링을 하겠다 이런 건 아니지만은 그런 역할도 할 사람이 필요하고, 그리고 킬링이란 게 종국에는 제가 주로 하는 말이지만은 대상에 대한 집착을 킬링하는 거지, 대상 자체라든지 뭐 어떤 상대방을 킬링하는 게 아니거든요. 그 종국의 목적은 그렇습니다. 대상에 대한 집착, 그리고 분별, 그것을 킬링하는 거지. 그러면 킬링과 동시에 힐링은 돼요. 힐링은. 힐링이란 게 뭐냐면은 우리가 이 알 수 없는 근원이라고 한다는 거, 어떻게 보면 뭐 불교에서 말하는 공이라고 한다든지 그런 영역들이 살아나게 되거든요. 집착이 사라지면서 분별이 사라지면서 나름의 이제 여유와 공과 안목은 살아나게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킬링이란 게 반드시 킬링만 아니고 다른 것들, 우리가 보지 못했던 것들을 살려내는 면이 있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동시에 힐링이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런 것들이 결국 사람들한테 제가 글을 쓰고 있고 이제 여러 사람들 만나면서 하는 건데 그런 것들을 공감하면서 느끼니까 아, 단순히 킬링만 보는 게 아니라 힐링의 효과도 받고 있으니까, 그리고 삶의 변화가 일어나고 있으니까 저는 겉으로 보기엔 킬링이지만은 전체로 보면 힐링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걸 꼭 화두를 의심해야 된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사실 이뭣고라는 화두가 뭐냐면은 이는 특정 대상이 없습니다. 어, 이라는 거는 뭐 특정 대상을 굳이 하자면 이라는 소리하고 이를 하는 그 누구인가. 예컨대 이 정도로 지을 수도 있는데 사실은 이 의심이 총체적으로 나가야 되지 어떤 대상에 대한 의심인 건 아니에요. 궁극적인 의미에서는. 근데 우리가 어떤 대상에 대한 의심을 할 수밖에 없는데, 왜냐하면 대상을 실체화시키기 때문에. 그렇지만은 이 이라는 게 특정할 수 없는 것처럼 사실은 이 의심이란 거는 삶 전체에 대한 의심이어야 될 것 같아요. 대상 하나에 대한 의심보다는. 그런 것들이 의심이 이어지면 나중에 전체로 뻗어나가거든요. 전체로 뻗어나가서 거기에서의 어떤 이제 뭐 한 번에 큰 전환점들이 생기거든요. 수행하는 사람들한테서. 그래서 의심이란 게 수행의 필수적인 과정이긴 합니다. 이게 저는 뭐, 아, 좀 이게 그런 것 같아요. 의심하기라는, 의심이란 게, 의심이란 방법을 통할 수밖에 없긴 한데, 그러니까 이게 의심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라, 저는 그랬던 것 같아요. 무엇이 진실한 나인가? 무엇이 진짜지? 이게, 이게 무엇이 속지 않는다는 게 목적이 아니라 내가 도대체 뭐한테 속고 있지? 뭐, 그러니까 그걸 하려고 해서 한 건 아니에요. 그러나 진정한 면모가 뭘까는 그걸 하다 보니까 의심이라는 방법이 왔을 뿐이지 그 자체가 목적이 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의심이란, 이건 방법이에요. 진리로 들어가는 방법은 다양하고 이 의심이란 건 이제 이 우리 선에서는 가장 보편적인 방법이긴 한데, 근데 이 의심이라는 요소가 다른 종교 전통에서도 수행 방법에서도 여전히 있거든요. 거리두기라는 것도 사실 의심의 한 모습일 수도 있고, 어. 그런 점에서 진실한 자기를 찾기 위한 어떤 열망이 한 모습으로 드러난 것 뿐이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제 그것이 잘 맞아 떨어진 사람도 있어요. 저 같은 사람들은 잘 맞아 떨어진다고 생각하는데, 어, 다른 방식으로도 충분히 구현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반드시 필수적인 요소라고 안 하, 할 수는 없지만은 이게 의심이라는 게 근데 다른 수행 전통에서도 있거든요. 있어서 어, 그런 자기를 찾기 위한 열망이 그리고 진실함이 간절하다면은 여러 방면으로 표현되는 이제 수행 방법 중에 하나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제목을 이제 제목이 전부는 아니지만 제목이 이 책의 어떤 지향하고 있는 바를 가리키는, 함축적으로 이제 가리키는 이제 서두가 되는데, 저는 제목을 좀 생각할 적에 거쳐야 할 과정이란 건 있거든요. 수행이란 게 또 조사선, 간화선이란 게 사실 물음을 기반으로 해서 수행에 이제 들어가게 돼요. 어, 근데 이제 종국에는 이 물음 자체보다는 물음을 거치는 수밖에 없지만 물음이 멈춰져야 돼요. 멈춰지면 본래 답인 답으로 드러나는 자리가, 답인 자리가 이제 드러나게 돼 있는데, 그런 식으로 해서 일부러 좀 뭐랄까 법의 원리에도 맞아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냥 개인의 주장만이 아니라 법의 원리에도 맞아야 된다고 생각하고 해서, 그래서 스스로 답이 된다는 말이 약간 이제 애매할 수도 있어서 이 수행의 어떤 구체적인 과정, 관점도 포함시켜가지고 질문이 멈춰진다. 그러나 질문이란 과정은 필수적인 과정이고 거기서 혼동하게 되어 있고 이제 답을 찾아서 혼동하게 되는데, 결국에는 답은 찾는 게 아니라 답은 어떻게 보면 드러난 거거든요. 어, 나의 찾는 노력과 관계없이 어떤 면에서는 그런 게 있어서 그렇게 좀 원리적으로도 맞고 또 크게 사람들한테 막상 인정, 이해가 안 된다 하더라도 그래도 좀 다소 인, 이해될 수 있게 그런 식으로 제목을 지었지 않았나 싶습니다. 사람들이 이제 자기가 믿고 있는 가치관 같은 게 있잖아요. 또 자기가 알고 있다는 어떤 영역, 지식, 암 그런 게 뭐 있는데, 이제 요즘 사람들한테 이제 아는 만큼 보인다라는 게 이제 진리처럼 받아들여지고 있어요. 받아들여지고 있는데, 저는 그보다 예전에 이제 어떤 칼럼에서 본 말인데, 아는 만큼 가린다라는 게 수행의 관점에서는 일반적으로 아는 만큼 보인다라는 건 맞아요. 그러나 수행자 입장에서는, 그리고 어떻게 보면 우리가 어떤 근원의 나 자신으로 돌아가는 그런 거를 견지하다 보면은 아는 거에 대한 의심도 하게 되는 게 필수적입니다. 어, 아는 만큼 보이지만 아는 만큼 보이는 것에 대한 믿음 때문에 모르는 것을 배척하는 경우도 다분히 있거든요. 그리고 앎이라는 것 자체에 대해서 그것이 어떻게 벌어지고 있는가, 그리고 앎이라는 것을 파고 들어가면 그 근원의 중심에는 나라는 게 있거든요. 나라는 게 있기 때문에 그 나라는 것에서의 중심에서 탈피하고자 하는 과정이 어떻게 보면 이제 의심하는 과정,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던 어떤 믿음과 가치에서 조금씩 거리를 두는 어, 그런 게 아닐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판단이란 게 사람들은 이제 <clears throat> 자기가 알고 있는 것을 대한 이게 기준이 확고하게 정해져 있다 보니까 모든 일을 대할 적에 이제 판단이 많이 들어서게 돼 있거든요. 판단이 들어서게 돼 있고, 근데 이제 우리가 판단하는 건 나쁜 건 아닌데 판단하는 내용의 결과에 의해서 휘둘리는 면이 많다고 생각을 해요. 어, 판단 자체는 막을 수는 없어요. 막을 수는 없는데 그것이 결과물에 의해서 나 자신의 어떤 휘둘리고 그런 것 때문에 뭐랄까 다른 자신의 어떤 올곧음을 주장하게 되고 남에 대한 뭐 그릇됨을 이제 뭐 이렇게 계속 주장하게 되면은 여러모로 불편한 요소들이 많고 어, 이해되지 못할 일들도 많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제 세상에는 이해되지 못할 일이 너무 많거든요. 그런 것에 때문에 끊임없이 판단을 하고 그런 거에 있어서 휘둘린다기보다는 내가 수행을 하는 입장에서 그런 것들은 조금 내가 그걸 다룰 만한 입장이 아니기 때문에 조금은 멀리에서 어, 판단을 좀 중지하고 조금 멀리 두고서 그냥 내가 그것을 제대로 다룰 수 있고 뭐 보내줄 수 있을 만큼의 안목이 생길 때까지 좀 멈춰두는 것도 좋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건 어떤 분하고 저를 찾아온 어떤 분하고 이제 대화에서 나온 건데, 제가 그거를 제가 그걸 이제 전 직감적으로 좀 느끼는 면이 강해요. 그러니까 이거를 직감적으로 느껴서 이를테면 우리는 상처에 쉽게 공감하기는 하거든요. 근데 저도 공감하는 측면이 있기도 한데 막 그렇게 공감은 안 돼요. 공감은 안 되고 저 사람이 보인다고 할까? 그게 보이는 거예요. 저는 공감 측면보다는 저 사람이 보이는. 근데 저 사람이 저 상처를 어떻게 대하고 있는가의 모습이 보이거든요. 어, 그것의 모습이 보이고 그거에 대해서 아, 너 힘들었겠구나, 아, 뭐 이랬구나, 뭐 이런 게 라기보다는 저걸 어떻게 대하고 있는가의 모습이 보이는데, 그런 면에서 사람들은 상처를 이제 어느 면에서는 이거를 나를 지키는데 난 이런 상처가 있으니까 당신이 나를 이해해줘야 된다고 그런 면들이 강해요. 자기가 바뀔 의지를 하기보다는 나를 중심으로 해서 상대방이 나를 이해해주기를 원하는 그런 방식으로 약간 상처를 이용하는 측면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자기 상처도 자기가 좀 면밀하게 좀 대범하게 어, 좀 봐야 되는 거 아닌가 그러면서 그런 말을 썼습니다. 그 상처를 이용한다는 그 말을, 이 말을 제가 저 그와 관련된 글을 제가 어느 심리상담가한테 보냈어요. 심리상담가한테. 근데 있는 내용이래요, 원래. 심리상담의 방법 기술 중에 하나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거를 알 리는 없고, 근데 문제는 없고 상황이 있을 뿐이다라는 것도 심리상담의 주요 관점 중에 하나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거는 제가 주장이라면 주장일 수는 있는데 저는 원래 삶이 이렇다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다만 이제 문제로 만드는 거는 그것이 문제라고 생각하는 데는 문제시라는 게 먼저 있거든요. 모든 문제는 문제시할 때 문제가 되는 거지 문제시하지 않으면 문제는 없습니다. 근데 문제시라는 거는 나의 어떤 분별이거든요. 저것은 옳다 그르다, 시비, 선악, 뭐 호오도 있고 애증도 있을 것이고 그러한 다양한 요소들이 그런 관점과 분별 때문에 문제로 만들어진 것이지, 그런 관점과 분별에서 한번 크게 한번 탈피한다 싶으면은 어떤 상황이 명료하게 보이거든요. 상황이. 그리고 그거에 대한 시비에서 탈피했기 때문에 그런 약간 오염된 시각에서의 그 시비를 보는 게 아니라 명료한 관점, 명료한 상황을 보기 때문에 거기에 잘 대응할 수 있으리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가 극자라는 말을 별로 안 좋아해요. 이게 극자. 어떻게 보면 그렇게 살아왔기 때문에 안 좋아하는 면도 있습니다. 좀 치열하게 살았고 좀 극렬하게 살았던 것 같아요. 제가 볼 적에는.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이 아까 전에 우리가 집착을 하는 건 대상이거든요. 근데 그 대상 중에서 가장 큰 건 나란 대상이에요. 어떻게 보면은 나란 대상인데 자기 중심으로 살다 보니까 이 나란 이 견고한 중심에서 이것만이 아니라 다른 이 전체란 것도 있는 법인데 그 전체를 못 보고 나란 중심으로 사니까 이 전체를 인식하지 못하고 여유를 갖지 못하고 그런 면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전체를 인식하게 되면은 내가 나, 내가 보인다고 할까? 내가 드러난다고 할까? 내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손도 흔들고 막 그런다고 할까? <laughs> 이런 게, 이런 게 있, 있어요. 있어가지고 근데 이게 하나의 상황이라는 거지.
나라는 중심이 많이 옅어진단 말이에요. 그런 면에서 되게 유연하게 살 수 있는 가능성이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에만 머무르지 말고 나 전체를 봄으로써, 그러면서 나조차도 상황으로 인정해주는 이제 그런 여유를 갖게 되면은 좀 더 잘 살 수 있거든요. 음, 그런 면에서 상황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선택하려는 그 마음 때문에 불행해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사실은 이게 뭐 행복 선, 행복이라든지 불행이란 게 저는 서로 따로 있는지는 모르겠고, 아까 전에 말했다시피 상황이 있고 상황은 흘러가게 돼 있습니다. 근데 흐름을 고정시키려고 한단 말이에요. 이건 행복으로 집어넣고 이건 불행으로 집어넣고, 흐름을 흐름으로, 흐름으로 놔두면은 그 끊임없는 흐름만 있을 뿐이지 거기에서 의미 규정은 없을 수가 있어요. 없, 있을 수가 없습니다. 있을 수가 없고, 저는 그 흐름인 것을 행복으로 고정시켜야 된다는 그런 생각에 의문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의문의 중심에는 언제나 내가 있었던 거고, 그래서 나로부터 탈피하라는 거고. 그러니까 그 질문은 달라도 사실 대답은 뭐 어, 비슷한 것 같아요. 다들.
네, 스님. 책에서도 스님 굉장히 화나신 경험을 <laughs> 읽을 수 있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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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스님께서는 나를 어떤 하나의 통로로 봐라.
예, 예, 그렇죠.
그 속에 들고 나는 모든 것들을 인정하라 말씀하셨어요.
예,
예, 그 관점에서 화라는 것들을 어떻게 우리가 이해해야 될지.
예, 음. 이게 제가 자주 받는 어떤 질문을 받아요. 어떤 스님이 저한테 스님 화 안, 스님은 화 안 나요? 하니까 스님은 화 안 내요? 하니까 화 나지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근데 예전에는 내가 화를 냈거든요. 근데 어느 제가 공부를 하다 보니까 화는 나는 거로 바뀌었어요. 나는 거. 내가 화를 내는 거하고 화는 나는 거하고 다릅니다. 그러니까 이게 화도 우리 탐진치 삼독이라고 하지만은 삼독에서 벗어나야 된다고 했지 삼독이 없어져야 한다고 얘기 안 했거든요. 삼독이 없어지는 건 아니에요. 근데 뭐냐면은 화로 얘기하자면 이게 이해가 될지 모르겠어요. 화가 진실해져요. 화가 맑고 깨끗해요. 이거는 좀 납득시킬 수 있는 요소는 아닌 것 같아요. 근데 화가 진실하고 화가 맑고 깨끗하고 화가 순수해져요. 그러니까 예전에는 내가 거기에 오염을 받으면 그게 나쁜 요소였는데 이것 자체가 나쁜 게 아니란 걸 경험이나 삶으로 할수록 화라는 것이 어떤 우리가 부정하고 벗어나야 할 어떤 상황이 아니거든요. 자연스럽게 인연법이 갖춰지면은 화도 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나 인연이 사라지면 화도 사라지잖아요. 이것도 화도 하나의 흐름이고 그 흐름을 나를 통해서 거쳐가는 것뿐이고, 거쳐가야 되는데 내가 이걸 화로서 붙잡고 있으면 그걸 실체화시키게 되면 결국 문제가 되거든요. 문제가 되는데 그러한 삶의 경험들과 이제 저의 어떤 변화들을 느끼면서 화가 진실해진다는 말을 하거든요. 근데 이것은 스스로 좀 많이 쉬어줘야 느껴지는 분들도 많이 있다고 생각해요. 이 말하면 알아듣는 분 계시거든요. 화가 순수하다고, 진실하다고. 책을 내게 됐는데요. 음, 이제 기존의 일반인들 분이라든지 심지어 스님들마저도 스님들에 대한 상이 있거든요. 스님은 이래야 되고 이렇게 살아야 되고 이런 것이 수행자의 모습이고. 근데 제가 그런 점에서는 좀 잘 안 맞아떨어진 면도 있는 것 같아요. 세계일주도 해왔고 게임도 하고 뭐 농담도 잘하고 입도, 입도 싸고 <laughs> 그래요. 근데 수행이란 걸 저도 했거든요. 충분히 고민도 하고 이제 되게 어려운 일도 많이 겪었고 어, 책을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어, 그러나 이제 어떤 고정된 모습으로서의 스님을 딱 세워놓고서 이것만이 스님이라는 게 아니라 스님이란 것도 요즘에 다양한 방식으로 이렇게 나타날 수 있겠구나. 그런 점도 요즘에 좀 열린 사회잖아요. 그러면은 그런 점에서 좀 받아들일 수 있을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제가 후배 스님들이 저를 찾아오거든요. 찾아오면서 하는 말이 저한테 약간 좀 제가 듣기 좋은 말은 꼭 스님이 이래야 되는 건 아니라는 거를 저를 경우를 통해서 알게 된다는 거예요. 스님이라면 이렇게 살아야 되고 이렇게 살아야 되고 한데 그런 것에 벗어나면서도 스님의 모양새를 잘 유지해 가면서 스님의 역할을 해나가면서 살아는, 살아가는 모습이 저를 통해서 이렇게 하니까 그런 관념에서 탈피된다는 거예요. 후배 스님들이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로서는 저희 어떤 글을 쓰는 거라든지 제가 활동하는 행보라든지 그런 면에서 여러 관념에서 탈피하고 어떤 다른 가능성, 자유롭게 펼쳐진 가능성을 제 스스로 입증해주는 면에서 되게 좀 뿌듯하기도 합니다. 그런 면에서는. 예. 그래서 이제 좀 다양한 모습도 인정해주고 어, 스님으로서도 스님도 사람이기 때문에 저렇게 살 수 있겠구나 하는 점에서 바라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